예, 제가 말씀을 준비하면서 어, 오늘 본문 말씀이 그 일 절이잖아요. 나라가 임하옵시오며 했는데 제가 이 일 절을 설교한다고 해서 굉장히 부담감이 많았습니다. 본문이 여러 이렇게 몇 절 되면 그 문맥을 살펴서 말씀 전하면 되는데 가득이나 이 말씀을 풀어서 이렇게 설교하기 <laughs> 힘든 어, 저에게 아, 한 절로 이렇게 말씀을 이렇게 나눈다는 게 솔직히 많이 부담이 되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 기도하고 어, 또 이 단락을 몇 번에 읽고 또 전체적으로 맥락이 어떻게 되는지 또 산상수훈의 이 본문이 있거든요. 산상수훈 속에서 이 말씀이 어떤 의미가 있는지 살펴보면서 점점 그 의미를 이제 알아가게 되었습니다. 어, 이 본문은 산상수훈에 속한 말씀입니다. 어, 구약의 모세가 시내산에 올라가서 그 이스라엘 백성을 하나님의 백성이 되게 하기 위해서 그 하나님의 주신 율법을 가지고 가르치잖아요. 어, 그래, 그래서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 간에 이스라엘 백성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습니다. 근데 오늘 본문은 바로 예수님이 산에 올라가셔서 이제 어, 그 이, 이 믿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백성이 살아야 될 그 삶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기존에 알고 있는 그 율법에 대한 잘못된 생각들, 사고들, 그것을 하나하나 지적하시면서 고쳐주십니다. 교정해 주시면서 이렇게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어떻게 살아야 될지 말씀하십니다. 그 산상수훈에 보면 그 하나님의 그 육 계명의 살인에 대한 말씀, 그리고 칠 계명 간음에 대해서, 그리고 그 맹세에 대해서, 그리고 어, 구 계명의 맹세에 대해서, 그리고 이웃 사랑에 대해서, 그리고 칠 계, 어, 팔 계명인 탐심에 대해서, 이게 주님이 그들이 생각했던 잘못된 사고를 하나님의 뜻에 비춰서 이렇게 말씀하신 것이라고 바르게 교정해 주시죠. 이제 그 말씀, 어, 산상수훈 전반부와 후반부 가운데에 바로 이 외식에 대한 말씀을 하시는데, 거기에 대해서 이제 구제와 기도에 대한 말씀을 하시면서 이제 이 기도에 대한 말씀을 하시면서 주기도문을 주님 가르쳐 주십니다. 어, 우리 피피티에 잠깐 보면 오 절, 육, 아, 마태복음 육 장 오 절의 말씀이 있는데 한번 띄워주시겠습니까? 예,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또 너희는 기도할 때에 외식하는 자와 같이 하지 말라. 그들은 사람에게 보이려고 회당과 큰 거리 어귀에 서서 기도하기를 좋아하느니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들은 자기 상을 이미 받았느니라. 예.
예, 유대인, 어, 예수님이 기도에 대해서 가르치면서 유대인들이 기도라고 했을 때 그들이 딱 떠오른 것은 종교, 그, 그 당시 종교 기도자들이 하던 기도의 모습이었어요. 그 종교 기도자들은 그, 그 회당에 사람들이 많이, 많이 모이는 회당에 기도하기를 좋아했어요. 그리고 사람들이 많이 다니는 큰 어귀에 서서 하나님께 기도하기를 좋아했습니다. 그래서 어, 그런, 그런 모습들이, 그렇게 기도하는 모습들이, 아, 저렇게 기도하는 거구나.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외식적으로 기도하는 모습이 어, 사람들에게 보이려고 하는 기도가 그의 기도의 모, 어, 모델인 줄 알고 있는 거예요. 우리도 어, 그 권사님들이 기도할 때 주여 믿습니다 이렇게 하잖아요. 그러면 아이들이 그것을 배우잖아요. 뭐 모르고도 뭐 기도할 때 주여 믿습니다 이렇게 기도하잖아요. 그런 것처럼 우리가 모범을 잘못 보이면 그대로 그들이 따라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신앙생활할 때 우리가 어 외식적인 뭐 신앙생활 한다든지 잘못된 모습으로 신앙생활 하면 그것을 우리의 자녀들이 그대로 배우는 것입니다. 저도 우리 그 밥을 먹을 때 식사 시간에 이제 저희 가정에서 기도를 이제, 이제 돌아가면서 시키는데 어 이제 그게 보면 저희 막내딸 수정이가 기도를 참 잘해요. <laughs> 보면 아 기도 식사 기도하는데 뭔가 이렇게 기도하는데 풍성해요. 막 여기저기 막 얘기하면서 풍성하게 기도하는데, 제가 기도하면 저는 이제 부산 출생이라 정말 그 식사 기도 외에는 안 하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메말라 있는 모습을 봅니다. 그런데 이 수정이는 키르키즈스탄에 있을 때 이렇게 임신해서 그런지 아, 뭐 이렇게 여러 가지 방대하게 기도를 잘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 수정이가 제가 이제 한 번씩 계속 식사에 제 차례 왔을 때 기도하면 그 수정이 점점 그 풍성함이 점점 사라지고 <laughs> 저희의 그런 모습처럼 좀 닮아가는 것 같은 느낌 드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긴장을 했어요. 아, 이러면 안 된다. <laughs> 나 정말로 더 풍성하게 기도해야 되는데 그랬는데, 우리의 그런 어떤 기도의 모범, 그런 것들을 우리 자녀들이 그대로 배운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또 기도에 대해서 잘못된 기도에 대해서 지적하면서 이방인들의 기도에 대해서 지적하셨어요. 이방인들은 막 말을 많이 하여야 그 신이 듣는다고 생각하고 해서 막 기도할 때 말을 많이 해요. 그래서 의미 없이 중언부언하는 기도가 많이 있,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많이 떼를 써야 그 하나, 그 신이 자기의 기도를 듣는다고 생각했던 거예요. 예수님 그렇게 기도하지 말라고 했어요. 이미 너희가 기도하기 전에 너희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는 다 알고 계신다. 다 알고 계신다. 그래서 그렇게 떼를 쓰듯이 기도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유대인들의 종교 지도자들이 했던 외식적인 기도나 아니면 이방들이, 이방인들이 했던 그 떼를 쓰듯이 중언부언하는 기도, 그것은 기도의 모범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기도의 모범을 가르쳐 주십니다. 정말 어떻게 그러면 기도하는 것이 기도해야 할까요? 그 첫 번째로 어 먼저 이 주, 너희는 이렇게 기도해라. 너희는 이렇게 기도해라. 그러면서 주기도문을 가르쳐 주시는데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요. 먼저 이렇게 기도해라 합니다. 먼저 우리의 기도의 대상이 바로 아버지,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라는 것을 기도의 대상을 알아라는 것입니다. 누가복음 십팔 장 구 절에서 십사 절에 보면, 예, 한번 우리 읽어볼까요? 아, 누가복음 십사 장, 아, 십팔, 아, 십팔 장 구 절에서 십사 절. 아, 예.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예. 또 자기를 의롭다고 믿고 다른 사람을 멸시한 자들에게 이 비유로 말씀하시되 두 사람이 기도하러 성전에 올라가니 하나는 바리새인이요 하나는 세리라. 바리새인은 서서 따로 기도하여 이르되 하나님이여, 나는 다른 사람들 곧 토색 불의 간음을 하는 자들과 같지 아니하고 이 세리와도 같지 아니함을 감사하나이다. 나는 일회에 두 번씩 금식하고 또 소득의 십일조를 드리나이다 하고, 세리는 멀리 서서 감히 눈을 들어 하늘을 쳐다보지도 못하고 다만 가슴을 치며 이르되 하나님이여 불쌍히 여기소서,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하였느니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에 저 바리새인이 아니고 이 사람이 의롭다 하심을 받고 그의 집으로 내려갔느니라. 무릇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낮아지고 자기를 낮추는 자는 높아지리라 하시니라. 오늘 예수님이 기도에 대해서 이제 예를 들으셨어요. 바리새인의 기도와 세리의 기도였어요. 근데 이 바리새인의 기도와 세리의 기도에 보면 기도할 때 하, 기도의 대상을 부를 때 하나님이라고 부릅니다. 그들이 왜 하나님이라고 부르냐면 그 유대인들, 이스라엘 사람들은 그 하나님이 우주를 창조하시고 이스라엘의 하나님, 이 민족의 하나님으로 그들은 인식하기 때문에 기도할 때 하나님이라고 부르는 것입니다. 그리고 바리새인들은 하나님하고 부르면서 자기는 토색하지 아니하고 불의를 행위, 행치 아니하고 간음이나 세리와 같지 않음을 감사하는 거예요. 그리고 일주일에 두 번씩 금식하고 십일조를 드리는 것을 기도하는 거예요. 세리는 자기를 가슴을 치며 하나님 나를 불쌍히 여기십시오. 나는 죄인입니다. 라고 기도하는 거예요. 그들이 기도할 때 그 대상이 누구냐면 하나님이에요. 우주를 창조하시고 이스라엘의 민족인 그 하나님께 기도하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 예수님은 우리에게 기도를 가르쳐 주면서 이렇게 말씀하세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라고 기도하라는 거예요. 아버지께 기도하는 하라는 거예요. 이 말씀의 의미가 무엇일까요? 그분은 우주를 창조하신 하나님이고 이스라엘의 백성, 이스라엘 민족의 하나님이시지만 이방인 우리를 사랑하셔서, 죄인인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를 용서하기 위해 자신의 아들을 십자가의 죽음까지 내놓으신 아버지라는 거예요. 그런 하나님, 그냥 이스라엘 민족의 하나님이 아니라 우리를 사랑해서 우리를 위하여 자신의 아낌, 자신의 아들을 아낌없이 내어주신 그 아버지 하나님께 기도하라는 거예요. 우리가 이렇게 좋은 아버지께 우리가 기도할 때, 나아갈 때 우리가 그 바리새인이 기도했던 것처럼, 종교 지도자의 기도한 것처럼 자기를 세우려고 높일, 높이겠습니까? 자기를 높일 필요도 없어요. 그리고 이방인이 기도한 것처럼 뭔가 얻으려고 뭐 광고하듯 떼를 쓰듯이 광고할 그럴 필요가 없는 거예요. 그분은 우리의 아버지이기 때문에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의 머리카락도 세신 바 되었다고 했어요. 우리를 너무 사랑하셔서 자기 아들까지 주었다고 했어요. 그 아버지를 아버지시기 때문에 우리가 그분께 기도할 때 어떻게 했어요? 정말 우리가 감사하지 않겠습니까? 찬양하지 않겠어요? 우리의 진실한 모습으로 정말 사랑의 고백을 하고 나누지 않겠어요? 바로 우리의 기도의 대상이 바로 그 아버지라는 것이에요. 저는 어, 시시 간사를 하면서 지금은 그 뭐, 무슨 이유 때문인지 생각이 안 나는데 굉장히 저한테 어려운 일이 있었어요. 너무 힘이 들었어요. 정말 이제는 기도할 힘도 없었어요. 그래서 그냥 그 집 거실에 그 나, 나자빠져서 그냥 하염없이 눈물을 흐르면서 누워 있었어요. 근데 그 모습을 주님이 보시지 않겠어요? 그 다음 날에 주님이 그것을, 그 문제를 다 해결해 주셨어요. 그것이 우리 아버지인 거예요. 그 아버지는 우리 눈빛만 봐도 무엇이 필요한지 알고 계세요. 그래서 먼저 우리가 기도할 때 그 대상이 어떤 분인지, 우리를 사랑하는 아버지임을 먼저 알아내는 거예요. 그 두 번째로 우리가 기도할 때 먼저, 그리고 그 대상을 알아서 먼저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기도하라고 합니다.
우리는 기도할 때 우리의 필요를 위해서 정말 막 기도하지 않습니까? 군에 있는 아들을 위해서, 고삼 딸의 입, 입시를 위해서, 자녀의 등록금을 위해서, 위태로운 남편의 사업을 위해서 우리 기도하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우리 기도해야 됩니다. 예수님도 우리의 필요를 위해서 기도해라고 했습니다. 오늘 먹을 일용할 양식을 위해서 기도해라 했습니다. 그런데요, 중요한 것은 그 우선순위가 바뀌었다는 것입니다. 너희가 너희 필요를 하기 전에 먼저 너희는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기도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도록 기도해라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 삼십사 절 우리 한번 같이 볼까요? 예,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예. 이 맥락에서 결론적으로 나오는 말씀이에요. 이 기도에 가르치고 나중에 탐심에 가르치면서 결론적으로 이 말씀이 나오는데, 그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바로 이 말씀하십니다. 제가 제 그 요즘 기도하는 것을 돌아보니까 저도 저의 필요를 위해서 너무 많이, 대부분이 저의 필요를 위해서 기도하는 거예요. 가정을 위해서, 그리고 일청년부를 위해서, 오하나를 위해서, 그리고 학업을 위해서, 뭐 재정을 위해서, 하여튼 모두 해주십시오, 해주십시오, 이런 기도가 거의 대부분을 차지하는 거예요. 나의 기도 속에, 저의 기도 속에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기도가 실종되었어요. 정말 주님이 원하는 기도가 무엇일까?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해달라는 기도가 아닐까요? 우리가 나라라고 얘기했을 때 나라는 나라의 삼 대 그 구성 요소가 있어요. 이 세 가지가 요소 충족되면 나라라고 하는데, 그 첫 번째가 주권이에요. 두 번째가 국민, 세 번째가 영토예요. 하나님의 나라라고 했을 때 그 주권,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뜻이 있어요. 그리고 국민이 있어요. 믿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러면 영토는 무엇인가? 그 대영 제국이 그 십팔 세기, 십구 세기에 해가 지지 않는 나라였어요. 엘리자베스 때. 그 조그만 그 영국 땅뿐 아니라 그들이 식민지로 삼았던 그곳이 세계 곳곳에 있었어요. 그래서 해가 지지 않는 그 대영 제국이라고 했습니다. 무엇입니까? 그 영국의 주권이 미치는 모든 곳마다 그곳이 영국이었어요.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나라는 하나님의 뜻이 믿는 자에서 모두 이루어지고 다스려지는 곳, 그곳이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산상수훈은 하나님의 백성의 삶을 살아가도록 가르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것. 그래서 잘못된 그들의 하나님의 뜻에 반하여 사는 그들을 그거 아니다. 그거 하나님의 뜻이 아니야. 정말 살인하지 말라 너희가 들었으나 그, 그것이 진짜 살인하는 것이 아니고 마음속에 형제를 미워하는 것이 살인이다. 그것이 지옥불에 들어간다. 너희가 만일 그 형제에게 불화가 있으면 제단에 예, 그 제물을 드리다가 놔둬놓고 형제와 하, 화해해라. 그것이 하나님 아버지의 뜻인 거예요. 그렇게 그들의 잘못했던 생각 하나하나를 교정해 주시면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하나님 나라가 백성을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가르치는 게 산상보훈입니다. 그래서 이 불의의 세상에서 하나님의 통치가 이루어지게 하는 것, 그것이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이것을 위해서 먼저 너희가 이것을 위해서 기도해라. 너희의 삶 속에서 하나님의 그 통치가 다스려지도록 그것을 위해서 기도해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신앙생활에 다른 사람의 보려고 인정받으려고 우리가 힘쓰는 그런 부분은 없습니까? 외식적인 부분, 그런 부분에서 정말 자기를 회개하고 정말 은밀히 보고 보지 않은 데서도 불구하고 하나님 앞에 여전히 충성스럽게 살아가는 것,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 그것이 그곳에 하나님 나라가 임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정말 직장 속에서 나를 미워하는 사람, 정말 그 사람을 주님이 나를 용서해 주었듯이 내가 그 사람을 용서하고 오히려 그 사람을 위해서 축복하는 것, 그럴 때 하나님 나라가 그곳에 임하는 것입니다. 삭개오는 정말 세리였는데, 세리장이었는데 얼마나 탐심이 많았겠어. 민족을 배반하고. 그런데 그가 예수님 만나자 그 탐심을 버렸어요. 회개했어요. 그리고 자기의 재산의 절반을 가난한 자에게 주겠다고 했고, 그 자기가 잘못 그 착취한 게 있으면 네 배로 갚겠다고 했어요. 이렇게 자기 탐심을 버리고 주님의 뜻에 맞게 사는 것, 그때 그곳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것입니다. 바로 주님은 이러한 우리의 삶에서 돌이키는 것, 우리의 잘못된 삶, 삶에서 돌이켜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아가는 것, 그것을 먼저 구해서, 그래서 하나님의 뜻이 이 땅 가운데 이루어지게 해라. 그것을 첫 번째로 구해라. 그 다음에 너희 필요를 구해라. 그러면 내가 이 모든 것을 더해 주리라. 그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정말 우리가 우리 자신을 돌아볼 때 정말 주님은 이방인과 같이 기도하지 말고 또 유대인의 종교 지도자들 같이 기도하지 말고 너희가 하나님의 백성이면 그리고 주님의 제자이면 먼저 주의 말씀이 이곳에 성취되도록 위해서 먼저 기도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해달라고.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정말 기도할 때 먼저 하나님의 나라를 구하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제 우리가 같이 주의 나라가 임할 때 같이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